안녕하세요. 인스디비입니다. 저희 인스디비는 보험디비만을 전문적으로 취급하고 있는 광고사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보험업을 하고 계시는 모든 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는 질문 내용을 하나의 영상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스트 질문 1위. 인스디비는 어떤 유형으로 DB를 생성을 하고 있나요? 저희 인스디비는요, SNS 광고를 통해서 DB를 생성을 해내고 있고요. SNS라고 한다면은 페이스북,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고객을 모집을 하고 그 모수의 고객을 통하여 랜딩 페이지로 다시 전환을 시킵니다. 단순 신청을 넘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험에 니즈가 있는 고객들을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집하는 과정 중에 이벤트 형식이 들어가고 있는 리워드형 광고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보통 리워드 광고라고 한다면 다양한 이벤트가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 이벤트 중에 하나는 제주도 여행 상품권 또는 전국 숙박 이용권을 통해서 고객들께서 이 부분을 보시고 문의를 남긴 DB 리스트인데요. 광고 페이지에서는 방문을 통한 보험 보장 분석이 완료되신 분들에게 여행 상품권을 지급을 받을 수 있다라는 광고 유형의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광고를 보고 랜딩 페이지로 유입된 고객들은 직접 방문을 신청하기 때문에 방문에 대한 고객의 니즈는 확실하게 잡혀 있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방문 확률의 퍼센테이지는 40에서 50%까지 보고 있습니다. 최소 보험료는 20에서 30만원부터 시작을 해서 최대 많이 내시는 분들은 500에서 600만원까지 내는 법인 고객들까지도 가끔 나오기도 하는데요. 법인 고객님들 같은 경우에는 자주 나오는 편이 아니라 한 10개에서 20개 정도 사용하시다 보면 한두 건 정도 걸리기도 합니다. 보통 평균적으로 납입보험료는 4, 50만원에서 100만원 플러스 마이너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저희는 퍼미션을 해서 드리지는 않습니다. 퍼미션을 해서 드리는 의미를 솔직히 제가 잘 못 느꼈기 때문이에요. 초반에는 제가 저희 광고를 통해서 나온 DB를 퍼미션을 직접 해서 방문 확정까지 잡아드리고 DB의 단가는 2배에서 3배 정도 높은 가격으로 책정이 되었는데요. 굳이 이렇게 단가를 높이 책정을 해서 퍼미션을 해서 드리는 것보다는 퍼미션 작업을 하지 않고 원장으로 직접 드리는 것이 좀 더 효율적이기 때문에 저희는 지금 현재 permission을 해드리지 않고 원장으로만 지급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단 원장을 드릴 때는 제가 직접 permission을 했었던 녹취록과 스크립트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 스크립트 안에는 최적화된 스크립트이기 때문에 보험에 대한 니즈를 확실하게 끌어낼 수 있는 설계사님들께서 방문하기 전에 가장 궁금해하는 내용들이 그 안에 모두 들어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스크립트 관련된 내용을 간단하게 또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퍼미션 DB와 일반 원장 DB의 다른 점을 찾아본다면 저희 인스디비에서는 inbound DB다 보니까 굳이 일반 permission DB와 크게 다를 점이 없습니다. 보통 permission DB를 쓰시는 설계사님들께서는 어떻게 하시나요? DB를 받으셔서 우리 설계사님께서 또 전화를 하시잖아요. 전화하셔서 방문 약속 잡고 또는 고객이랑 커뮤니케이션을 하기 위해서 간단한 상담을 진행하시기도 하는데, 저희 인스디비 같은 경우는 inbound DB다 보니까 일반 permission DB와 크게 차이점이 없는 게 one closing으로 대부분 끝납니다. One closing으로 끝난다는 말은 무엇이냐면은 고객님한테 one closing으로 해서 계약까지 받아낸다는 것이 아니라 방문을 약속 잡는 데 있어서 one closing으로 거의 대부분 끝나고, 만약에 두 번, 세 번 전화할 일이 생긴다라고 한다면은 부재중일 경우, 두 번째는 약속 잡기 위한 스케줄 때문에 두 번, 세 번 통화하시는 경우들이 가끔 생기긴 하는데요. 거의 대부분 one closing으로 끝나고 있기 때문에 크게 문제될 점은 없고 불편한 점도 그렇게 없습니다. 인스디비를 쓰시는 설계사분 또는 관리자분들께서도 똑같은 얘기를 하시는 게 permission DB랑 크게 다를 바가 없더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그렇게 쓰고 계시고 있고요. 일반적으로 permission DB 단가를 따지보면 저희 DB 단가와는 아마 2배 정도 차이 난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럼 permission DB를 10개, 20개 쓰실 거 저희 인스디비는 20개, 30개, 40개를 쓰실 수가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보통 대수의 법칙이라고 하잖아요. 많은 고객님들과 상담을 하고 운이 좋으면 10명 중에 5명의 방문을 잡는 것이고, 잘 안 되거나 운이 안 따라줄 경우에는 10명 중에 3명은 방문을 잡을 확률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permission DB랑은 큰 차이가 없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저 또한 영업을 오랫동안 했던 사람 중에 하나이고요. 그걸 영업을 하다가 어떻게 하다 보니 제가 DB로까지 이렇게 빠져들게 되어 있는데, 제가 DB가 필요해서 이렇게 DB를 생성해 냈습니다. 근데 예전에는 permission DB라는 게 있었을까요? 제가 초반에 할 때는 permission DB라는 거는 찾아볼 수도 없었고, 그때는 그냥 고객의 정보와 리스트만 저희가 구매를 했었어요. DB 업체에서. 근데 어느 순간부터 몇 년 전? 한 2년 전?
그때부터는 퍼미션 디비라는 것들이 생성이 되면서 이런 퍼미션 디비는 과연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당연히 장점도 있겠죠. 저희 인스디비는 종류는 딱 한 가지만 취급을 합니다. SNS 광고를 통한 원장 디비만 드리고 있습니다. 방문 확률은 아까도 말씀드렸겠지만은 최저로 나온다면 30% 정도 나오고요. 최고로 많이 나올 때는 40에서 50%까지 나옵니다. 한 명이 한 달 동안 DB를 쓰는 수량은 20개에서 30개 정도는 잡아서 쓰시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래도 퍼미션 DB 10개 쓰는 값입니다. 그랬을 경우에는 보통 20개를 쓴다고 치면 10명의 고객을 만나는 것이고 30개를 쓴다고 그러면은 15명의 고객을 만났는데 40%만 잡게 된다고 그러면 10개를 쓰시면은 4명의 고객, 20개를 쓰신다면은 8명에서 9명의 고객을 만나게 되어 있겠죠. DB 수급은 최소 주문 수량은 있겠지만은 최대 주문 수량은 없습니다. 광고 세팅을 통해서 들어오는 DB다 보니까 실시간으로 전달을 드리고 있고요. 이 실시간으로 전달 드릴 때는 어쩔 때는 하루에 20개, 10개에서 20개 정도 나갈 때가 있고, 또 어쩔 때는 뭐 조금 적게 나올 때는 5개에서 6개 정도 나갈 때가 있는데요. 보통 지금 현재 대리점 쪽에서 좀 많이 쓰시는 데는 한 달에 500개에서 700개 정도 쓰시는데 보통 한 달 안에 모든 DB 수급량은 끝납니다. 저희는 광고사다 보니까 광고가 끊이지 않아야 된다라고 계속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는데요. 온라인 영업을 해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최적화라는 것이 있습니다. 한 번에 최적화가 됐을 때 계정을 꺼버린다던가 잠시 중단을 시켜버렸을 때는 이 모든 것들이 좀 흐트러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한번 최적화를 잘 잡았을 때 그 뒤로 계속 끊이지 않고 광고비에 충전을 해주시는 것을 조금 권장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또 퍼미션 DB가 아니라 원장 DB를 드리다 보니까 제가 계속 피드백을 받고 있습니다. 피드백을 받을 때는 중간에 혹시나 뭐 부재율이라든지 아니면은 방문이 잘 잡히지 않는다든지 아니면은 방문에 대한 니즈가 좀 떨어진다든지 이럴 때는 중간중간 광고 유형을 조금씩 변경을 시킬 때도 있고요. 정 안 된다, 아, 난 TA가 너무 어렵다 하다 보니 도전은 해봤는데 TA가 잘 안 돼 이러시는 분들은 제가 중간에 투입해서 한두 개 정도는 방문을 잡아드리기도 합니다. 광고주가 저희를 중간에 끊지 않고 함께 가야 저희 또한 같이 살아갈 수 있는 상생관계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그냥 DB만 던져놓고 끝나지 않습니다. 지속적으로 피드백을 받고 중간중간 전화를 드려서 어떻게 됐는지, 고객이랑 방문은 잘 했는지, 정말 고객의 유형은 어떤지 이렇게 해서 계속 피드백을 받으면서 이 광고 유형을 조금씩 조금씩 변경해 나가고 서로 최적화를 잡아나가기 위해서 좀 노력을 하고 있는 편이에요.
그 이유는 저 또한 영업인으로서 활동했었던 예전의 기억들이 있기 때문에 그분들의 마음을 충분히 이해하고 있습니다. 한 달 실적이 디비 하나에 목숨을 걸고 다가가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보험 설계사분들 그 심정을 충분히 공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최대한 도와드리려고 노력하는 사람 중에 하나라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인스디비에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려고 했는데 어찌 하다 보니 좀 길어졌네요. 보험 영업인님들 모두 힘내시길 바랍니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